당요병. 당뇨병은 인슐린 분비 부족 또는 인슐린 기능 저하로 인해 혈당 혈액 속 포도당이 정상보다 높게 유지되는 만성 대사질환입니다. 원인: 유전 생활습관, 비만, 운동 부족. 관리: 식사, 운동, 약물, 혈당 체크. 합병증: 눈, 신장, 신경, 심장 등 전신의 문제 발생. 피할 음식: 정제 탄수화물, 당분, 튀김, 고당 과일 등. 권장 음식: 섬유질, 복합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 단백질 등. 1. 주요 원인. 비만, 특히 복부 비만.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설탕, 정제 탄수화물 과다 섭취. 유전적 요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 2. 당뇨병의 종류. 제1형 당뇨병. 췌장이 인슐린을 거의 또는 전혀 생성하지 않음 자가 면역성 소아청소년기에 주로 발병. 제2형 당뇨병. 인슐린 저항성 또는 분비 저하 주로 성인에서 발병하며 생활습관과 깊은 연관. 임신성 당뇨병. 임신 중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는 상태. 기타 당뇨. 유전적 원인, 췌장 질환, 약물 등에 의한 경우. 3. 당뇨병의 관리법. 식사요법. 정제 탄수화물 줄이고 복합 탄수화물과 섬유질 위주 식사. GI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 선택. 세끼 균형 있게 과식 폭식 피하기. 규칙적인 식사 시간 유지. 운동요법. 주 35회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 권장 걷기, 자전거, 수영 등. 인슐린 민감성 증가, 체중 감량 효과 있음. 약물 치료. 메트포르민 등 경구 혈당 강하제. 인슐린 주사 제1형, 고혈당 조절 안 되는 제2형. 환자에 따라 복합요법 적용. 혈당 자가 측정. 공복, 식후 2시간 혈당 정기 측정. HbA1c 3개월 평균 혈당도 주기적으로 검사 필요. 4. 당뇨병의 합병증. 급성 합병증. 고혈당성 혼수 혈당이 너무 높아 탈수, 의식저하 발생. 저혈당 쇼크 혈당이 너무 낮아 어지러움, 혼수 유발 가능. 만성 합병증. 눈 당뇨 망막병증 실명 가능. 신장 당뇨신증 만성 신부전, 투석 필요. 신경 말초신경병증 손발 저림, 통증. 심혈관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 하지다리 말초혈관질환 상처 치유 안되고 괴사, 절단 가능. 5. 당뇨병에 좋은 음식. 복합 탄수화물 현미, 통밀빵, 귀리, 퀴노아, 천천히 흡수돼 혈당 안정. 섬유질 많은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혈당 조절과 포만감. 단백질 두부, 닭가슴살, 생선, 달걀 인슐린 분비 자극 없음. 불포화 지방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 심혈관 보호.
낮은 GI 과일 사과, 베리류, 자몽, 배 섬유질 풍부, 천천히 흡수됨. 요구르트 무가당 프로바이오틱스로 장 건강 도움. 계피, 마늘, 생강 혈당 조절에 긍정적 효과 보고됨. 단 보조적 수단. 6. 당뇨병에 피해야 할 음식. 설탕, 사탕, 꿀, 시럽류 혈당 급상승 유발. 정제 탄수화물 흰쌀, 흰빵, 밀가루, 국수 섬유질 부족, 흡수 빠름. 과일 주스, 탄산음료 당분만 농축, 혈당 폭등. 튀김, 패스트푸드 트랜스지방, 칼로리 과다. 과일 중 바나나, 포도, 망고, 파인애플, 말린 과일당 함량 높음, 흡수 빠름. 알코올 특히 과음, 저혈당 또는 고혈당 유발 가능성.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요.